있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저 부모님 몰래 좀 이렇게 사용하게 돼가지고.
제 딴에는 경제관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통장을 만들어 갖고 돈을 모으게 했는데 그거를 한 방에 완전 탕진해버린 거니까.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은 거 너무나 너무 뻔뻔하게.
한편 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래도 못하긴 해야 되니까 상당히 엄하게 제가 좀 대했고, 이 사회에서 경제관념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거를 좀 가르쳐 주려고 연간, 그러니까 연 120% 사채 이자 계산을 했더니 그게 뭐 거의 몇백만 원, 돈 천만 원 수준까지 좀 올라가서 그래서 반액 삭감해주고 <laughs> 그래서 결국 몇백만 원 갚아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.
이른 아침 아르바이트를 위해 집을 나선 건태. 건태가 하는 일은 바로 아파트 쓰레기 수거. 날씨가 춥기 때문에 중무장을 해야 합니다.
도대체 몇 겹을 입는 거예요?
내복에 추리닝에 세 개로요.
정말 춥고요, 추워요. 요즘 영하 15도 이런데 얼어 죽어요.
부장님 혼자 나가요, 그러면?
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한 건태에게 힘들 수도 있는 일이지만 언제나 씩씩하게 일을 시작합니다.
네.
지금 한참 사춘기에서 친구들도 만나고 놀아야 되는데 자기가 하는 뭐 목표가 있겠죠? 고생하는 거는.
청소차에 몸을 싣는 건태. 청소할 구역으로 이동하고 나면 본격적으로 쓰레기 치우는 일이 시작됩니다. 모아진 쓰레기를 청소차에 옮기는 것이 주요 임무.
아침에 이렇게 몇 시부터 나와서 일하는 거예요, 그러면?
7시부터 12시까지 일해요.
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청소 아르바이트는 건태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.
공부가 쉬운 것 같아요? 아르바이트가 쉬운 것 같아요?
당연히 공부가 좀 쉽죠.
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건태의 합격 비결이 아닐까요?
다른 애들이랑 부딪혀보면 또 분명히 전 다시 한번 깨질 거란 말이에요. 안 깨지면은 저 발전이 없을 거예요, 오히려. 그리고 깨졌으면 좋겠어요, 스스로도. 그리고 깨짐으로써 제가 더 성숙해서 세계 탑이 되는 그날까지 또 깨지고, 그래서 한번 붙어보고 싶어요. 축구든 공부든.
코넬대 가면 코넬대 조기축구회 생겨요. <laughs> 코넬대 조기축구회 생겨요.
근데 저 건태군 중 클라리넷 연주를 들었는데 준호군이나 슬기양은 뭐 취미생활 같은 건 어떻게 취미생활도 있어야 되잖아요.
네.
공부만 할 수 없잖아요.
네, 저는 음악을 좋아해요. 그래서 모든 음악, 그러니까 음악을 통틀어서 다 좋아하고요. 뭐 클래식 이런 거 안 가리고.
듣는 거요?
네, 듣는 것도 좋아하고요. 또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.
오.
또 작곡도 배워보려고 계획하고 있고요.
오, 야.
네, 대학 가서 부전공을 음악으로 하고 싶기도 하고. 네. 또 운동 쪽에서는 스노보드 타는 것도 좋아해요.
야.
네.
어떻게 다
못하는 게 뭐 있어요?
많은데.
아, 갑자기 막 화가 날라고 그러네.
슬기양.
네.
저는요, 운동을 되게 싫어해요.
싫어해요.
그래서 막 몸 움직이는 것 자체를 너무 싫어해요.
네.
귀찮아서. 그래서 근데 제가 몸 움직이는 것 중에서 좋아하는 게 딱 한 가지 있거든요. 친구들이랑 쇼핑하는 거.
별명도 있어요, 별명? 슬기양은 별명이 뭐예요?
저는요, 그냥 학교에서는 그래도 좋게 불러주신다고 맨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막 공신 공신 이렇게 불렀어요. 근데 딱히 별명은 없는데요. 맨날 놀림 받는 거는 그냥 좀 짧다고? 다리가 짧다고.
뭐 아니에요.
내 다리를 봐. 준호군도 별명이 있을 것 같아. 별명이 아주 이렇게 이런 별명이 있을 것 같아.
초등학교 때 하나 있었는데 그때 별명이 얼큰이었어요.
왜?
네, 근데 제가 그때 별명도 그 얼큰이뿐만이 아니라 막 노안 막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지금 얼굴은 그대로 딱 놓고 크기까지 몸만 자라가지고 예, 지금 그런 별명이 사라졌어요.
이쪽이 별명이 재밌을 것 같은데 기대가 되는데요, 건태군이.
제 별명은 좀 긴팔 원숭이거든요.
길쭉길쭉해서 그렇구나.
다리도 길고 팔도
한번 일어나 봐요, 그럼.
예?
키가 얼마예요?
82요.
어이구.